아줌마 반찬 좀 신경 써요. 이게 백반이야 사료야? 정오 무렵 을지로의 오래된 골목. 청학식당의 좁은 홀 안에는 직장인들로 북적였다. 땀에 젖은 민정이 급히 쟁반을 들고 달려간다. 한쪽 테이블엔 정장을 입은 남자 다섯 명이 앉아있다. 그중 한 사람 회장 한도윤은 고개를 젖히며 국그릇을 내려놓는다. 국물 너무 짜네. 이런데도 장사되나? 비서가 받아 웃는다. 요즘은 싸구려 입맛이 유행인가 봅니다. 민정은 무표정하게 그릇을 치운다. 손목에 낡은 은팔찌가 보였다. 잠시 한 회장의 시선이 그 팔찌로 향한다. 그러나 그는 이내 시선을 돌린다. 사람을 이렇게 쓰니까 맛이 이 모양이지. 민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 주방의 노포사장 김여사가 들고 나온 반찬을 떨어뜨렸다. 아이고 죄송해요. 비서는 인상을 찌푸린다. 이래서 백반집은 싫다니까요. 한 회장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외투를 집어들었다. 정신없는 데서 밥 먹으니 인생이 피곤하지. 민정은 그들의 뒷모습을 조용히 바라봤다. 저녁 무렵 청학식당 뒷문. 민정은 밀린 설거지를 하며 손을 주무른다. 손목의 팔찌에 비눈물이 맺힌다. 그건 어릴 적 돌아가신 엄마가 손수 만들어준 유일한 유품이었다. 그때 사장 김 여사가 말한다. 오늘 점심에 온 사람 말이야. 도윤 회장이래. 그 한진그룹 말이야. 민정은 놀란다. 그 유명한 재벌이요? 백반집까지요? 응, 옆 건물 인수하려고 왔대. 우린 곧 나가야 될지도 몰라. 민정은 잠시 멍하니 식당 벽에 붙은 낡은 달력을 본다. 청학식당 삼십이 년. 밤, 사장 부부는 집으로 가고 민정은 혼자 남는다. 식탁 위에 반찬통을 정리하다가 회장이 두고 간 명함을 발견한다. 한도윤 에이치앤제이 그룹 회장. 민정은 잠시 손끝으로 이름을 쓸어본다. 그리고 조용히 명함을 쓰레기통에 던진다. 산막 무시의 반복과 긴장 축적 천오백 이천오백. 며칠 뒤 점심 회장이 다시 식당에 들어섰다. 이번엔 수행원 없이 혼자였다. 그때 그 반찬 다시 먹어볼 수 있을까? 민정은 놀라지만 이내 웃는다. 네, 잠시만요. 회장은 조용히 앉아 밥을 먹는다. 식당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구십 년대 발라드가 깔린다. 그는 고개를 들고 식당 벽의 사진들을 본다. 젊은 시절 김 여사와 한 소녀가 함께 찍은 사진이 있다. 소녀의 팔목엔 자신이 본 그 팔찌가 있었다.
그의 얼굴이 잠시 굳는다. 저 아이가 누구지? 사장님 따님이요. 어릴 때부터 여기서 자랐대요. 민정의 동료가 대신 대답한다. 회장은 고개를 끄덕인다. 그렇구만. 점심을 마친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맛있었어요. 오랜만에 이런 밥 먹네요. 그가 식당을 나서자 민정은 이상한 기분을 느낀다. 그의 시선, 목소리 어딘가 낯익었다. 사막 증거 발견 이천오백 삼천오백. 비오는 오후 회장은 다시 식당에 들른다. 외투가 젖은 채였다. 오늘은 혼자라서요. 잠깐만 앉아도 될까요? 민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수건을 건넨다. 그가 팔을 걷자 손목에서 은빛 팔찌가 드러났다. 민정의 눈이 휘둥그레진다. 어, 저희 엄마 거랑 같아요. 회장은 놀란 듯 팔을 내린다. 뭐가 같다고요? 이 팔찌요. 엄마가 직접 만든 건데. 어디서 구하셨어요? 잠시 정적. 회장은 대답하지 못한다. 그의 눈동자에 흐릿한 기억이 스친다. 젊은 시절 한 여자와 함께 팔찌를 맞추던 장면. 민정은 아무것도 모른 채 웃는다. 엄마가 평생 저한테 저 팔찌는 세상에서 딱 두 개라고 했거든요. 회장은 그 말을 듣고 숨을 고른다. 세상에서 두 개? 그의 손이 떨렸다. 밤 식당은 문을 닫고 비서가 회장을 찾아왔다. 회장님, 예전 그 윤희 여사님 기록을 찾았습니다. 그분 이십칠 년 전 회장님 아드님 입양 서류에. 회장은 말을 끊는다. 입양이 아니라 버림이었겠지. 그의 목소리가 낮게 깔린다. 비서는 아무 말도 못한다. 한 회장은 다시 식당으로 향한다. 불 꺼진 주방, 홀엔 민정이 아직 남아있다. 오늘은 좀 늦으시네요. 미안합니다. 좀 확인할 게 있어서요. 그가 꺼내든 것은 오래된 서류 봉투. 안에는 어린아이가 울고 있는 사진이 있었다. 사진 속 아이의 팔목엔 지금 민정이 찬 것과 같은 팔찌가 있었다. 회장은 입술을 떨며 말했다. 이 아이 이름이 뭐였지? 박민정이요. 그 순간 한 회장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주방의 소리만 들린다. 민정은 그가 왜 그러는지 모르고 멀뚱히 바라본다.
회장님, 어디 아프세요? 민정 씨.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팔찌를 풀어 식탁 위에 올려놓는다. 이 팔찌, 내 어머니가 나한테 준 거야. 민정의 눈이 커진다. 무슨 말씀이세요? 그땐 몰랐어. 내가 놓친 게 얼마나 큰 건지. 민정은 차마 믿을 수 없다는 듯 웃는다. 회장님, 장난치세요? 난 내 아버지야. 민정의 표정이 무너진다. 식당 안 공기가 굳어버린 듯 고요하다. 잠시 후 민정은 물을 틀며 설거지를 시작한다. 아무리 돈 많아도 버린 건 버린 거예요. 회장은 아무 말도 못한다. 저한테 아버진 없어요. 엄마가 전부였거든요. 그의 목소리가 갈라진다. 미안하다. 그땐 상황이. 민정은 조용히 팔찌를 벗어 식탁 위에 올린다. 그럼 우리 이걸로 정리하죠. 그녀는 식당 불을 끈다. 새벽 눈발이 내린다. 민정은 식당 앞에서 마대자루를 들고 서 있다. 옆에는 폐점 공고문이 붙어 있다. 그녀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본다. 팔목엔 아무것도 없다. 반대편에서 회장의 차가 멈춘다. 그는 차 안에서 그녀를 바라보다가 아무 말 없이 창문을 닫는다. 차가 떠난 뒤 눈이 천천히 팔찌 자국 위로 내려앉는다. 민정은 손을 주머니에 넣고 천천히 걸음을 옮긴다. 식당 창문 안 조명 아래 두 개의 팔찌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빛은 꺼지고 공기만 남는다.